베리모어가 미국의 유명한 배우 집안. 아버지 엠 베리모어는 인도 출생의 영국인으로 영국과 미국 무대에서 활약한 배우이다. 어머니 지 베리모어도 엘리자베스 조 시대부터 전통 있는 영국 무대의 명문 트루 일가 출신으로 소녀 시절부터 무대 배우였다. 양친 사이에 태어난 장남 엘 베리모어, 장녀 이 베리모어, 차남 제이 베리모어도 모두 명우로 이름을 떨쳤다. 십오 세에 첫 무대를 밟은 엘 베리모어는 한때 그림 공부를 위하여 파리 유학을 했으나 그 후 무대에 복귀하여 브로드웨이의 명우로 명성을 떨쳤고 후년에는 영화계에서 활동하였다. 또한 그는 가족에 관한 회상록도 썼다. 이 베리모어는 용모가 아름답고 장신으로 오랫동안 무대와 영화에서 명여우로서 관록을 자랑하였다. 오필리아, 줄리엣 춘희 등에서 명연기를 보였다. 천구백이십팔 년 뉴욕의 에셀 베리모어 극장을 개설하였다. 미남 배우 제이 베리모어는 음성이 아름다웠다. 특히 이십이 년에 연기한 햄릿역은 일세를 풍미하였다. 그러나 만년에 불운하여 무대 활동에서 멀어지고 영화나 라디오에만 출연하였다. 이 베리모어의 세 아들이나 존의 딸 다이아나 등도 배우로 무대, 영화에서 활동하였다. 베리모어 일가에는 기행을 하는 자가 많았고 그것을 다룬 카우프만의 희곡 무대의 왕족 로열 패밀리 시어터 로열도 있다.